지역이 잡아와 지역이.
그럴까? 잠시만요.
영 개피야.
반피 반피. 나이스.
Nice. Lurker 잡았고. 이제 A 올리는 거 조심하세요.
위에 잡았어요? 스카이.
Mid 알았어요. Nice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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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2층으로 거의 올라가는데.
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
지금 무슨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60이야 새끼. Nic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뭐야?
사건 먹었다. 야, 셋, 셋, 여기 셋, 셋, 셋.
어우, 셋 다 저기.
다 스크린.
이건 사는데? 백사 못 봤다.
야, 여기서 트레이드, 트레이드.
14, 13.
한 명 남았습니다.
와. 내가 못 쏘기도 했다.
Nice.
Nice.